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Morning Glory 시월 칠일 월요일 오늘의 큐티스트 호도사입니다. 여러분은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연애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랑을 상대방을 생각하며 그 사람을 위해 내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잠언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니라. 쉬운 성경으로는요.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복되지만 고집쟁이는 재난에 떨어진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저자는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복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위해 갈망하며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이 노력이란 우리의 삶 속에서 의식적으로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쁘고 고운 말만 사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마도 아, 어쩌라고, 어, 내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마 라고 하실 분은 없으실 것입니다. 아, 당연히 잘 안 되더라도 아, 그래, 노력할게 하면서 그 사람과 그 사람의 말을 의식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그 노력이 상대방을 기쁘게 합니다. 더욱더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그것이 큰 복이 아닐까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내 말을 잘 듣고 나를 경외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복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며 복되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 도와주세요. 또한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임재하심을 기대하며 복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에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의 Morning Glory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 계속해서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복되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하며 내 주를 가까이 찬양 들으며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